그냥 창업도 힘든데 인수합병이다, 엠앤에이다 이거는.
그러니까 인수합병인데 저기가 인터넷 인수합병을 좀 내가 까잖아. 소액에서 깔 수 있잖아. 그러니까 너 매출가 나와주면 이건 알 수가 없어. 그냥
서로 재무제표 모르고.
서로 모르 서로 모르고 재무제표 모르고 정산표가 안 나와 있고 건강할지도 몰라. 근데 내, 내 결심 좀 간다.
건강할지도 몰라.
아닌 거 알고도 해야 되는 거잖아.
어, 그렇지.
나중 가서는 그랬다. 나중 가서는 싸우자 싸, 싸우잖아.
그래.
싸우면 이렇게 돼. 그래. 뭐 이렇다 해서 뭐 울릴 수도 없는 거냐. 전후 이렇게 전후.
다시 게임고양 예식을 보여드리도록.
또는 척.
근데 그게 안 들키나?
그거를 그게 그러면 그냥 고단수고.
안 들킬 수 있어.
근데 대부분의 남자들은 들킬 수밖에 없, 없지 않을까?
어차피 근데, 근데 어차피 근데 진심을 기대한 건 아니야.
여자들은
진짜로 의견을 바란 게 아니라 내 말을 듣기라도 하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대충 해도 괜찮아.
아, 뭔지 알겠다.
어, 애초에, 응.
네가 동의를 해서 같이 고른 거다라는 느낌을 받고 싶은 거야.
그런 것뿐이지 애초에 많은 의견을 진짜 급하게 바라지도 않아.
그치? 너가 의견을 내면 짜증나는 상황이 되는 거고, 너는 듣고 고개만 끄덕거리면 되는 거야.
어, 실제로 그래. 어, 어.
고개만 끄덕인다고 하면 나한테 진짜 가, 그 자동차 속 안에 있는 강아지냐면 나한테 물어보는데 어떡해?
어, 그게 뭐라고?
가, 강아지 그 갑자기 또 이거 했잖아. 다 마찬가지였어. 시계 할 때도 마찬가지였고. 나는 내가 안 사고 싶어. 오빠 나보고 어쩌라는데 엄마는 사라는데 아니 나 정말 안 사고 싶어. 자기가 근데 그냥 그냥 애플워치 온다면 그러면 그 엄마 가서 엄마한테 말하던가. 그러면 내가 아 내가 정말 어떻게 그걸 말하냐. 그냥 사라고. 아니 나는 나는
그래. 그래, 그럼 그렇게 해.
아니 그럼 사러 갔어. 가는데 이제 아 뭐 하다 아 청판 이거 이걸로 주세요. 근데 오빠 청판보다는 흰판이 낫지 않아? 사고 싶으면 사라고. 난 청판 청판 오빠 근데 오빠 오빠가 옷 입는 스타일이 봐봐. 오빠는 블랙이랑 그걸 많이 입잖아. 그러니까 흰판이랑 아니면 무난한 블랙 아니면 여자 청판 약간 튈 수 있지 않아.
근데 와이프랑 맞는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아 그래서 내가 아 근데 그럴 수 있는데 근데 나는 사실 내가 이거 사면은 평생 내가 또 사겠냐 시계를? 그러니까 아 나는 근데 그러니까 뭔가 이왕 살 거면 내가 갖고 싶은 거 사고 싶다.
그러니까 내가 갖고 싶은 건.
그러니까 그건 또 아니래. 다시 생각을 해보래. 그러면 아니 이럴 거면 사서 날 선물로 주든가. 모든 얘기가 A 플러스 B가 C 이러면 정답 너무 좋지 편하던데 맨
근데 그 애매함, 뉘앙스.
이왕 사지만 그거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이 사람이 원하는 게 이거다. 하지만, 하지만 난 다 끝났다.
다 끝났다.
견뎌냈고 이겨냈다.
제일이가 아주 잘 살았어. 제일아, <laughs> 축하한다.
구독, 구독과 좋아요.
축하해. <laughs>
결혼은 애슐리처럼.
어, GS아모리스 되게 좋네요.
아, 오늘 신랑 신부를 오늘 결혼식 전에 제가 만나서 물어봤습니다. 아, 두 분이 사내 커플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신부님께 먼저 제가 물어봤습니다. 신랑님의 어떤 매력에 결혼을 결심하셨나요? 그랬더니 처음엔 우직하게 일하는 모습에 나중에 우직하게 나를 사랑하는 모습에 결혼을 결심하게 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뒤쪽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일할 때도 우직하고 사랑할 때도 우직한 오늘의 신랑 고재일 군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신랑 입장!
멋있다!
아버님과 신부님이 함께 입장하고 계십니다.
예쁘다.
더욱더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랑님이 신부님의 면사포를 들어 올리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축복의 박수가 있다면 더욱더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이 두 사람을 끊임없는 박수로 다시 한 번 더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혼식 일 부 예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 양가를 앞으로 항상 행복하고 성실하게 살며
오, 나한테 야, 대한이 만났다?
맛있네.
유행이야. 네.
오십시오. 신랑 신부 입장!
축하해. 축하드려요.
제일아.
너무 예뻐.
결혼해, 결혼의 애슐리처럼.
<laughs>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제일아 거의 끝났어.
끝났어.
좀만 힘내. 응.